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laughs> 오늘은 왕잔당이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왕잔당 월, 어, 다시 해봐.
왜? 왜?
네, 준하입니다. 왕잔당 월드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왕잔당 월드예요. 어, 와이파이 연결해야 되는데 와이파이 연결 안 했군요. 아빠가 바보같이. 자, 와이파이 연결.
그래, 당신은 바보 맞아. <laughs>
<laughs> 자, 그럼 준아, 준아 월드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어? 엔더맨이 지나갔습니다. 왜 엔더맨이 막 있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김동민 좀비잖아. 자, 그럼 준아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어? 이게 뭐야? <laughs> 왕잔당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왜? <laughs>
이쁜 스킨 한다면서, 이쁜 스킨 고른다면서 이상한 원신 같은 스킨을 했습니다.
원숭이?
원신, 원신. 얘는 왜 김동민 좀비가 있죠? 김동민 좀비가 있군요.
김동민 준비가 아니라 많이 있거든.
아, 마녀인가요? 에잇! 왜 게임 서버 연결이 끊겼지? 뭐야, 준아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끊겼지? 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이제 왕잔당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왕잔,
어이!
왕잔당이 어디 있을까요? 왕잔당 찾으러 갑시다. 왕잔당, 왕잔당, 투모로우 나라의 왕잔당. 자, 왕잔, 어? 왕잔당이 없어졌네? 어디 갔지? 어이, 왕잔당. 잠깐만, 왕잔당 날라서 찾아보겠습니다. 날라서, 어? 아니, 왜 지붕 위에도 거미가 있지?
지붕 위에 거미가 있네.
지붕 위에 거미가, 헬로준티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요.
헬로 준티 어디로 갔어? 여기 있는데 헬로 준티? 응? Hello
어, 헬,
어이.
hello hello.
어, 저게 헬로준티인가요?
아이 귀여워 죽겠어.
어, 헬로준티가 왜 땅속에 있다고 나오죠?
있으니까 땅속에.
저기 있군요. 저기, 저기, 저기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자, 저쪽에 있으니까 우리. 잉? 여기 막혔잖아, 동굴이. 자, 그러면 헬로준티가 있는 동굴로. 어? 헬로준티 또 어디 갔어? 아까 있었는데 없어졌다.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 헬로준티 어디 갔어? 헬로준티. 헬로준티 어디 갔지?
어? 헬로준티가 방에 있는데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들어갑시다. 헬로준티 있는 방으로 갑시다. 엥? 문이 어딨어? 자, 문이 없네요. 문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좀 여러 개 만들어 놓든지 하지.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왜?
엥? 안에 마녀랑 막 엔더맨이 천지군요. 근데 헬로준티 또 어디 갔죠? 이 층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으로 왔더니 백, 이백, 백이 호에는 없고 또 어디 갔지? 헬로준티가 한층 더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층 더 올라가 보겠어요. 그럼 여기 있네. <coughs> 예, 이렇게 해서 헬로준티를 찾았습니다. 헬로준티 안녕.
뭐 하시는 겁니까? 엄마는 여기 있는데요. <laughs> 오!
어이.
헬로준티를 찾았습니다. 헬로준티 안녕, 안녕, 안녕 해봐.
엄마 밥 먹고 온다.
왜?
거의 들, 들, 들,
이렇게 안녕, 안녕 해봐.
왜?
들은 척을 안 하네.
어이, 이거 지금 녹화 중이란 말이야. 헬로준티 안녕, 안녕 안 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
그러면 여러분 다 다음에 만날 다음에 만날 다음에 만날 다음에 만날 다음에 다음에 만날 때까지 다음에 만날 때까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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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 시끄러. 자, 다음에 만날 때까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
빠빠.